급식이 마파두부를 싫게 만들었다. 그러니까 잘 좀 하지. 뭐 생각해보면 좋아하는 거 빼고는 거의 다 싫어하는 것 같다. 그리고 다들 알고 있겠지만 나는 굉장히 치명적인 외모를 가졌다. 하지만 라이프 스타일에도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다. 그것은 바로 창의적인 활동을 위해서는 반드시 여행을 가야만 한다는 것.
미쳤다, 저 뭐.
그래서 오늘 아침에 눈을 뜨고 바로 나왔다. 이번 투어 공연 setlist를 정할 데드라인은 바로 오늘까지니까. 아, 임무를 달성할 수 있을까? 오늘 내가 여행할 곳은 많은 시인들에게 영감을 주는 속초다. 그 중에서도 벽화마을을 걷고 해수욕장을 걷고 영감이 떠오를 때까지 걷고 또 걷고 그러다 배고프면 특산물 먹고 또 먹고.
또 걷고 먹고? 먹고? <laughs> 귀여워. 또 먹고
아, 그래. 잠깐만. 커피 한 잔만 하자. 커피 한 잔 하면서 다시 걷고
또 먹고 또 먹고 또 걷고 또 먹고.
또 걷고 그렇게 걷고 걷다가 마음의 안정이 찾아오면 비로소 가방에서 노트와 펜을 꺼낸다. 그리고 내 마음이 시키는 대로 글을 써내려가기 시작한다. 된다. 써진다. 성공이다.